요한복음 19장 31절에서 42절까지 말씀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제가 19장 31절에서 32절, 42절까지 말씀 읽겠습니다. 이날은 준비일이라. 유대인들은 그 안식일이 큰 날이므로 그 안식일에 시체를 십자가에 두지 아니하려 하여 빌라도에게 그들의 다리를 꺾어 시체를 치워달라 하니, 군인들이 가서 예수와 함께 못 박힌 첫째 사람과 또 그 다른 사람의 다리를 꺾고 예수께 이르러서는 이미 죽으신 것을 보고 다리를 꺾지 아니하고 그중 한 군인이 창으로 옆구리를 찌르니 곧 피와 물이 나오더라. 이를 본 자가 증언하였으니 그 증언이 참이라. 그가 자기의 말하는 것이 참인 줄 알고 너희로 믿게 하려 함이니라. 이 일이 일어난 것은 그 뼈가 하나도 꺾이지 아니하리라 한 성경을 응하게 하려 함이라. 또 다른 성경에 그들이 그 찌른 자를 보리라 하였느니라. 아리마대 사람 요셉은 예수의 제자이나 유대인이 두려워 그것을 숨기더니 이 일 후에 빌라도에게 예수의 시체를 가져가기를 구하매 빌라도가 허락하는지라. 이에 가서 예수의 시체를 가져가니라. 일찍이 예수께 밤에 찾아왔던 니고데모도 몰약과 침향 섞은 것을 100리트라쯤 가지고 온지라. 이에 예수의 시체를 가져다가 유대인의 장례법대로 그 향품과 함께 세마포로 쌌더라. 예수께서 십자가에 못 박히신 곳이 동산에 있고 동산 안에 아직 사람을 장사한 일이 없는 새 무덤이 있는지라. 이날은 유대인의 준비일이요 또 무덤이 가까운 고로 예수를 거기 두니라. 아멘. <clears throat> 오늘은 이렇게 제목을 오랜만에 한번 정해봤습니다. 완전히 유월절 어린 양. 그리고 예수님이 유월절 어린 양이시다라는 것을 여러 번 우린 들었죠. 오늘 말씀의 본문에서는요, 예수님이 유월절의 어린 양이심을 명확하게 드러내는 부분이 있습니다. 오늘 본문의 분위기는요, 예수님을 신문하기 위해서 빌라도에게 예수님을 끌고 갔던 사람들은 그 빌라도의 집에는 들어가질 않았었어요. 왜 그러냐면 그 빌라도의 집에 들어가면 빌라도가 이방인이니까 자신들이 곧 이제 유월절 안식일을 맞이하는데 좀 거리낌이 될까봐 이방인의 집에 들어가지 않았습니다. 죄 없는 예수님을 죽이는 데 넘기는 데서는 혈안이 돼 있었으면서도 그 보이는 사람들을 의식하는 죄는 짓지 않으려고 부단히 애를 썼던 이 사람들이요. 오늘 본문에서는 이날의 안식일이 다른 안식일보다 큰 안식일이었습니다. 왜 그러냐면 1년에 한 번 찾아오는 유월절 안식일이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유대인들은 예수님을 포함한 두 강도들을 이제 곧 안식일이 다가오니까 시체를 십자가에 두면 안 됩니다 라고 하면서 그들의 다리를 꺾어뜨려 달라고, 그들을 빨리 숨지게 해달라고 부탁을 합니다. 유대인들이 왜 이런 부탁을 했냐면 출애굽기를 보니까 안식일을 지킬 때는 구별하여 지내야 된다. 안식일을 지킬 때는 거룩하게 지내야 된다라는 생각을 유대인들이 갖고 있었기 때문에 저 시체가 매달려 있는 상태로는 우리가 안식일을 지킬 수가 없다라는 생각에 빨리 죽여달라고 했던 거예요. 두 번째는 이들이 시체를 그 거룩하게 지키는 안식일인데 매달아 두면 그걸로 인해서 부정해진다는 생각을 하는 거예요. 레위기 말씀은 대제사장들에게 주신 말씀, 민수기 말씀은 서원하는 자들에 대한 말씀인데요. 이 말씀의 내용에서 시체를 가까이 하지 말라라는 말씀이 있었기 때문에 이들은 안식일을 거룩하게 지키기 위해서 시체를 치우기 위해서, 왜냐하면 안식일이 되면 자신들이 시체를 내리고 치우는 일을 할 수가 없잖아요. 빨리 이들이 다리를 꺾어서라도 숨지게 해서 안식일을 거룩하게 지키기 위해서 시체를 지금 치우기 위해서 그렇게 해달라고 했습니다. 좀 더 나아가서 특별히 나무 위에 시체를 달거든 밤새도록 두지 말고 그날의 장사를, 그날의 집행을 마치라. 그날의 생명이 그 시체가 나무 위에서 밤새도록 하지 말고 그날의 장사라는 말씀이 유대인들에게 있었기 때문에 빨리 이 십자가에 달린 사람들을 다리를 꺾어서 숨을 멎게 해서 안식일이 되기 전에 이 시체들을 치우기 위해서 그렇게 부탁을 했던 거죠. 그래서 군인들이 그 부탁을 받고서 첫 번째 사람을 가보니까 아직 호흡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다리를 꺾고, 그래서 빨리 숨지게 하고, 두 번째 사람도 보니까 숨이 아직 있어요. 그래서 다리를 꺾고, 빨리 숨지게 하고, 너무 고통스러우니까 빨리 숨지는 게 좋을 수도 있겠건만 그것을 요구하는 그 사람들은 참 속이 어떤 상태일지. 그런데 이번에 세 번째 <clears throat> 예수님께 왔는데 예수님이 이미 죽으신 거예요. 이미 호흡이 끊어지신 거예요. 이미 예수님이 다리를 이렇게 부러뜨리지 않아도 숨이 끊어진 상태를 본 거예요. 그래서 군인들 중에 한 군인이 창을 가지고 예수님의 옆구리를 찔렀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아들을 찌른 거죠. 우리들의 그리스도를 찌른 거죠. 이 군인은 창을 찔러니 물과 피가 쏟아지는 것을 보게 됐어요. 아, 죽은 게 확실하구나. 이거 피가 쏟아지기도 하지만 완전히 이게 심장 기능을 멈추면 물이 쏟아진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사람들의 요구대로 유월절 안식일을 빨리 이렇게 거룩하게 맞이하기 위해서 요구대로 되는 것만 같았지만 예수님은 다리를 꺾지 않았죠. 왜냐하면 이미 돌아가셨으니까. 근데 여기서 오늘 우리가 제목을 완전히 유월절 어린 양 이렇게 말씀을 드렸어요. 예수님이 어린 양이라는 것이잖아요. 구약에 보면 어린 양, 즉 유월절을 지나는 그 유월 절기를 지키기 위한 어린 양을 어떻게 다루어야 되는지를 여러 군데 적어놨는데 그 중에 중요한 게 하나가 이거예요. 출애굽기에서도 얘들아, 유월절에 그 문설주에 피를 바르는 그 어린 양을 그 요리할 때는 뼈를 꺾으면 안 된다. 이렇게 하나님께서 알려주셨어요. 민수기에서도 얘들아, 유월절에 율례를 지킬 때 말이지 중요한 게 있다. 뼈를 꺾어서는 하나도 꺾어서는 안 된다. 이미 예수님이 태어나기도 전인데 예수님이 태어나시기 1500년, 1400년 전에 출애굽을 하면 2000년 전에, 지금으로부터는 3400년 전에 예수님이 태어나시기도 전에 모세가 있는 그 시대에 모세와 함께했던 그 백성들이 유월절 그 절기를 지키는데 뼈를 꺾지 아니하여야 된다는 게 여기 머리에 못이 박히도록 얘기를 들은 거예요. 출애굽기에만 나온 것도 아니고 민수기에만 나온 것도 아니고 또 여러 군데가 더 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지금 십자가에 돌아가시는 그날이 딱 맞아 들어가기는 유월절기였어요. 유월절 그 잔치 기간이었어요. 유월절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겐 잔치잖아요. 이렇게 종살이했던 나라에서 이렇게 탈출을 한 거고 독립을 한 거고 자유를 얻은 것이기 때문에 축제였어요. 그때 뼈를 꺾지 아니해야 된다라는 것을 유대인들은 잘 알고 있어요. 근데 빨리 죽여달라고 뼈를 꺾어달라고 그렇게 요구했건만 그렇게 되지 않은 거예요. 그 이유가 보니까 요한복음에 이렇게 써 있어요. 그 뼈가 하나도 꺾이지 아니하리라 한 성경 말씀을 이루기 위해서 그러하셨다, 이렇게 돼 있어요. 우리가 한번 생각을 해보면요, 예수님은 숨이 끊어지셨어요. 예수님의 시체가 그 십자가에 이렇게 매달려 있어요. 움직임도 없어요. 호흡도 없어요. 어떠한 액션을 행할 수가 없어요. 그런데 사람들이 뼈를 꺾어달라고 해요. 그럼 군인들이 꺾으면 되건만 가보니까 이미 아무런 힘이 없는 예수님에게서 뼈를 꺾어야 할 이유를 찾지 못한 그 한 군인은 창을 찌름으로 백성들의 요구를 거기서 마치게 됩니다. 근데 그렇게 된 상황이 누가 지금 간섭하고 계시는 거예요? 하나님이 간섭하고 계시는 거예요. 예수님이 살아생전에 숨쉬고 기적을 일으킬 때만 하나님이 일하신 게 아니라 예수님이 십자가 위에서 완전히 숨이 거두시고 우리가 보기에는 아무런 일이 없을 것 같고 아무런 힘이 없는 것 같은 그 시체가 있는 그 순간, 하나님은 그 순간에도 말씀이 이루어지도록 그들의 목소리와 환경과 군인의 마음까지도 주님이 다루시고 계십니다. 이거는 전해오는 거긴 하지만 저기 베드로 성당에 가면 그분의 이제 성상이 있긴 있더라고요. 이 예수님을 찌른 이 군인이 나중에 예수님을 구주로 믿게 됐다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이 군인을 이렇게 저기 천주교 보면 저거 하는 거 있잖아요. 그거 성인들은 이렇게 돌로 만들어서 비치해 두잖아요. 이 군인을 예수님을 나중에 믿어서 순교했다 해서 이렇게 만들어 놨더라고요. 그러니까 이 군인도 나중에는 자신이 찌른 그분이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믿게 됐다, 그런 이야기가 있습니다.
뼈가 하나도 꺾이지 아니하게 하려고 <clears throat> 하나님께서는 이 시편의 말씀, 그의 모든 뼈를 보호하시며 그 중에 하나도 꺾이지 아니하도다. 예수님의 뼈가 시체였는데 분명히 사람들의 요구 때문에 첫 번째 죄인, 두 번째 강도, 예수님도 꺾일 수 있는 그 순간에 하나님이 강권적으로 그 예수님의 죽으심을 군인을 통해서 확인하게 하고 꺾이지 않게 하여 성경을 이루셨다. 그런데요, 이것을 보고 있던 사도 요한이 너희로 믿게 하려고 이 뼈가 꺾이지 않은 사건을 지금 적어주고 있는 거야 그러고 있어요. 이게 무슨 의미냐면요, 아니, 어떤 사람이 뼈가 꺾이지 않는 게 뭐가 그렇게 중요해, 이렇게 우리 생각할 수 있는데요. 예수님이 이 십자가에서 뼈가 꺾이지 않으시고 이제 무덤에 누이시기까지 신약 말씀을 통해서 구약의 수많은 수백 군데의 말씀을 이루셨다. 그러니까 너희들은 예수님을 그리스도로 믿어라, 믿게 하려 함이니라 라고 하여서 사도 요한이 예수님이 뼈가 꺾이지 않은 사건을 적었던 것입니다. 오늘 이 예수님이 뼈가 꺾이지 아니하신 사건을 보고 우리가 예수님은 구약의 메시아의 말씀을 이루신 그리스도다 믿을 수 있기 원합니다. 그래서 이 예수님은 성경 여러 군데에서 이렇게 예수님을 향하여 말하죠. 하나님의 어린 양, 털 깎는 자 앞에 있는 조용한 잠잠한 어린 양. 근데 그 모습이 어디서 확인된 거예요? 십자가 위에서. 십자가에서 뼈가 꺾이지 않음으로 인해서 예수님의 사건이 유월절 어린 양의 죽음의 사건으로 판명이 된 거예요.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흘리신 피가 이스라엘 백성들을 애굽에서 그 장자의 재앙에서 벗어나 구원을 시켰던 역사적인 사건처럼 예수님의 십자가의 사건이 우리를 위해서 흘리신 유월절 어린 양의 사건임을 확증해 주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메시아로 만난 사람들, 예수님을 내 구주로 만난 사람들은 다 이렇게 고백을 합니다. 어떻게 고백을 해요? 우리 노란 글씨만 같이 읽어볼까요? 어린 양 같은 그리스도의 보배로운 피로 된 것이라. 어린 양의 피에 그 옷을 씻어 희게 하였느니라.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흘리신 그 피, 쏟으신 물, 그 죽으신 사건이 나로 인한 어린 양의 사건이라고 신뢰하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낙심되고 혼란스럽고 정죄감에 빠지고 무력하고 괴로울 때 예수님의 피를 바라보는 거예요. 아, 예수님이 나를 위해서 흘리셨지. 뼈가 하나도 꺾이지 않으신 그 예수님은 나의 어린 양이시지. 예수님의 피가 나를 씻어주시기 원합니다. 라고 고백합니다. 이때 바로 이 순간이었어요. 제자들도 다 도망가고 그런 이 순간에 아리마대 사람 요셉은 베드로처럼 유대인들이 두렵긴 두려웠어요. 두려웠는데 한참을 이렇게 보다가 두려웠는데 예수의 시체를 달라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이제 조금 있으면, 아주 조금 있으면 안식일이잖아요. 그것도 유월절 절기 중에 있는 안식일, 큰 안식일이잖아요. 그러면 아리마대 사람 요셉이 예수의 시체를 받아내리는 순간 요셉은 이번에 유월절 지킬 수 있어요? 없어요? 못 지키는 거예요. 이번에 안식일에 부정한 자가 되는 거예요. 민수기 말씀에 너희 중에 만약에 시체로 말미암아 부정하게 된 사람이 있는가? 그러면 그 사람은 부정하기 때문에 둘째 달에 유월절을 지키라 이렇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원래 첫째 달 14째 날이 유월절이잖아요. 첫째 달 14째 날이 유월절인데 만약에 시체를 만졌다? 그럼 그 사람은 부정하게 되는 거예요. 그런데요, 그렇게 된 사람일지라도 그 다음 달에 유월절 지키도록 허락하셨어요, 하나님께서. 그리고 그때도 마찬가지로 그 뼈를 하나도 꺾지 말아라 또 알려주셨고요. 이 아리마대 사람 요셉은 예수님의 시체를 요구하는 순간 자기가 이번 달에는 그 유월절 안식일 못 지킬 거 알겠죠. 사람들에게 비난받을 것도 알겠죠. 에이, 저 사람 시체를 어떻게 받아가지고 저렇게 했대. 그래가지고 저 사람은 부정하게 된 사람이라 첫째 달 유월절도 못 지켰대. 이렇게 손가락질 받는 거예요. 근데 이 아리마대 사람 요셉이 유대인들이 처음엔 두려워서 그 사실을 숨기다가 예수님의 죽으심까지 다 보고 그 꺾이지 않는, 뼈가 꺾이지 않음을 보고 그가 영안이 열려서 예수님이 하나님의 어린 양 그리스도다라고 완전하게 믿었는지는 알 수 없지만 예수의 시체를 달라 허락해서 예수의 시체를 가져다가 장례를 치러드렸어요. 이 사람 아리마대 사람 요셉을 마태복음, 마가복음, 누가복음에서 이렇게 말해요. 아리마대 사람 요셉은 예수의 제자였다. 그러니까 12제자가 있었고 70인의 파송받은 사람들도 있었고 나중에는 120 문도도 120여 명의 기도하던 사람도 있었고 500여 명의 부활을 발견한 사람도 있었는데 어느 부류인지 모르지만 이 아리마대 사람 요셉은 예수님의 제자였어요. 때로는 사람들이 두려워서 밝히지 못할 때도 있었지만 제자였어요. 우리 성도님들 가운데도 내가 예수님 믿습니다. 요새 코로나 시기에 좀 말하기가 두려우신 분 있습니까? 우리 아리마대 사람 요셉도 이렇게 유대인들이 좀 두려워서 그걸 좀 숨기던 때도 있었다 그래요. 위로가 되죠. 우리도 연약한 자들이니까. 그런데 예수님의 시체를 받을 때만큼은 하나님께서 담대함을 주셨어요. 이 마가복음에 보니까 아리마대 사람 요셉이 당돌하게 예수의 시체를 달라 요구했대요. 근데 이것도 좀 괜찮은 게 누가 예수님의 시체를 치우려고 들겠어요? 누가 그 일을 하겠어요? 근데 이 요셉은 곧 조금 있을 안식일이 자기가 이제 부정하게 된 자가 된다 할지라도 다음 달에 지키면 되니까 하나님의 나라를 기다리던 이 요셉은 사실 어떤 자였냐면 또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 죽이자 죽이자 할 때 그들의 결의와 행사에 찬성은 하진 않아서 거의 그 자리에서 이렇게 좀 멀찌감치 떨어져서 이렇게 동요하지, 같이 이렇게 동참하진 않았다 이렇게 돼 있습니다. 요셉이 예수님의 시체를 이렇게 달라 해서 장례를 치릅니다. 여러분 그런 것 같아요. 예수님의 시체를 받아서 장례를 치른다는 건 뭐냐면 우리 때로는 그리스도인들이 예수님을 믿음으로 인해서 내가 예수님의 사람이다, 내가 예수님을 믿는다라는 그 사실이 우리를 오히려 부정하게 만들고 우리를 불편하게 만들고 예수님의 이름이 아무 능력 없는 것 같은 때가 있단 말이죠. 지금 예수님의 시체 이렇게 걷어가서 장례 치른다 한들 무슨 예수님이 벌떡 일어나서 능력을 발휘할지 아리마대 사람 요셉이 어떻게 알겠어요? 아직 그거는 거기까지는 모르죠. 그러나 이 사람은 예수님이 하나님의 의인이었다, 하나님의 사람이다, 하나님의 나라의 귀한 분이다라고 그렇게 믿고 장례를 치르려고 했던 것입니다. 우리도 때로는 예수님을 믿는 것이 즉각적으로 나에게 유익이 되지 않고 나에게 때로는 심지어 피해가 있는 것 같고 또 사람들을 피해서 해야 되는 그런 순간도 있을 거예요. 우리에게 예수님 믿는 담대함이 부어지기를 원합니다. 마지막으로 누가 한 사람이 더 왔냐면 니고데모가 쫓아왔어요. 이 니고데모는 <clears throat> 요한복음에만 등장하는데요. 이 요한복음의 이 니고데모는 예전에 밤에 예수님 찾아왔었잖아요. 예수님, 사람이 어떻게 하면 거듭나고 이렇게 영생을 얻고 그럴 수가 있냐고 예수님께서 알려주셨잖아요. 위로부터 나야 되고 성령을 받아야 되고. 이 니고데모가 예수님께 가르침을 받고서는 예수님을 이렇게 바라보고 있던 것 같아요. 멀리서도 바라보고 숨어서도 바라보고 그러다가 예수님의 죽음까지 지금 보게 된 거잖아요. 그런데 니고데모가 <clears throat> 가져왔던 이 100리트라쯤 가져왔다 이렇게 돼 있는 이게 주석하고 이렇게 해설집을 보니까 그 분량이 한 30kg, 34kg, 그러니까 30kg이라면 뭐 어린아이, 큰 어린아이 한 이게 아이 무게가 한 30, 40kg 되잖아요. 그 정도 양을 들고 왔다고 한 이 양이 왜 이렇게 양이 많은가 보니까 귀한 사람을 장례 치르는, 왕이나 이런 높으신 사람을 장례 치를 때 쓰는, 장례 치를 수 있는 양이라 하더라고요. 니고데모가 예수님을 봤을 때 푯말에만 유대인의 왕 이렇게 적었던 게 아니라 니고데모의 가슴 속에도 예수님은 정말 하나님 나라의 왕, 유대인의 왕, 과연 하나님께서 보내신 자가 맞구나라고 마음을 이렇게 가졌던 것 같아요. 우리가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의 삶 속에서 예수님이 완전히 유월절 어린 양으로 믿어지는 사건이 있기를 축원합니다.
유대인들이야 자신들이 늘 꺾지 않았던 어린 양 유월절에 그 1년에 한 번씩 찾아오는 절기 때문에 예수님이 그리스도라는 것을 발견하게 되겠지만, 우리는 뭐 뼈를 안 꺾는 유월절 절기 잔치를 해본 적이 없잖아요. 그러니까 우리들에게 해당되는 말씀은 물론 성경을 이루신 건 맞지만 우리에게 해당되는 말씀은 뭐냐면 예수님이 내 삶에 나를 위해서 죽어주신 분이라는 게 믿어지는 사건이 있기를 원합니다. 그 사건은 뭐냐면요, 바로 나의 죄성을 보게 되는 거예요. 나의 연약함을 보게 되는 거예요. 예수님의 피값 아니면 하나님의 자녀 될 수 없는 내 자아, 내 자신을 발견하는 것입니다. 그것을 발견했던 자가 바로 유대인들이 무서워서 예수의 제자임을 드러내지 못했던 아리마대 사람 요셉, 사람들이 무서워서 일찍이 밤에 찾아왔던 니고데모도 사실은 자신의 연약함을 본 거죠. 아, 내가 예수님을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하나님이 보내신 분이라고 알고 있지만 드러내지 못하고 믿지 못했던 니고데모가 요셉과 이제 예수님의 시체를 가지고 장례를 치러드리는데요. 어떨까요? 3일만 지나니. 아니, 시간으로 보면 72시간은 아니죠. 이미 금요일은 다 갔고 장례를 치르고 토요일이 지나니 이제 주일날 새벽에 예수님의 부활을 맞이하게 되는 건 아닙니까? 우리가 예수님을 내 구주로 고백하는 그 시간이 때로는 아, 너무 두렵다, 이게 일이 어떻게 진전될까 모를 때 있어요. 저도 인생을 이렇게 돌아보니까 예수님을 고백하기 좀 부끄럽거나 두렵거나 민망한 그 순간 예수님을 자연스럽게 선포하고 드러낼 때 곧 주님이 능력을 나타내 주시더라고요. 우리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도 완전히 어린 양 되신 예수님을 내 삶의 구주로, 메시아로 날마다 만나고 누리시길 축원합니다. 찬양하며 기도하겠습니다.